딸기 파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감기가 걸린 게 아니고 무서운 영화, 영상을 찍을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오늘의 제목은 당연히 무서운 이야기니까 야, 엔젤아 빨리 와봐. 네가 제, 제목을 소개해줘야지.
알았어.
자, 오늘 주인공들은 이렇게 이렇게고요. 총 여덟 명이에요. 먼저 시작해, 그러면은 대사를 시작해볼게요. 오늘의 제목은 기아차, 기차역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자, 오늘 제목은 그거고, 무서운 거니까, 지금 근데 좀 무서울까봐 불을 켜놨거든요. 그리고 깜깜하니까. 그래서 지금부터 그러면 시작해볼게요. 지금 이렇게 했으니까, 그리고 한, 한 편 더 할 거예요. 한 편은 이 편에서 만나고요. 지금 먼저 해볼게요. 그럼 시작! 아, 친구들이랑 여기서 만나, 무서운 이야기 하면서 만나기로 했는데 언제 오지?
맞다, 맞다, 주리. 그래도 다 보여.
자꾸 동생이 시끄럽게 해서 죄송합니다.
아, 주리야, 늦어서 미안.
야, 이제 오면 어떡해.
아, 나도 미안해.
자, 그러면 일단은 앉아볼까? 어? 왜 네 명이 안 오지? 어, 늦었다! 빨리 가야겠어. 여러분 안녕!
음.
하리예요. 아우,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하리예요. 인사를 꼭 해야겠니? 자, 그리고 남자애 두, 남자애 두 명까지 해서 총 여덟 명이 이렇게 앉았어요. 그럼 지금부터 무서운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그, 안 보이네요. 불 켜요. 자, 안 보이니까 그냥 불 켜고요. 여러분, 오늘, 오늘은 무서운 이야기를 할 거예요. 돌아가면서 한번 해볼게요.
제목이, 음,
지하철역에서 있었던 일인데, 어쩌고저쩌고 쏠라 쏠라 어쩌고저쩌고 쏠라 쏠라 어쩌고저쩌고 쏠라 쏠라 어쩌고저쩌고 쏠라 쏠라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쏠라 쏠라. 어? 마지막이 나네? 얘들아, 나는 엄청 무서우니까 잘 하라고.
응?
여기 여러분들도요. 근데 어... 어린애들은 안 봐도 되지만 안 무서울 수도 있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어, 자, 어느 옛,
먼저, 이- 먼저 미용실이 나타나야지.
쿵, 미용실. 어느 옛날에 아주 머리가 긴 여자 한, 한 명이 있었어요. 그 여자아이는 머리카락이 너무, 근데 여자아이가 어떤 병에 걸려서 정신이 나갔죠. 그래서 그 여자아이는 근데 미용실에 갔어요. 탁탁탁탁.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잠깐만요.
안녕?
뒤로 가니까. 잠깐만요. 동생, 참, 파이한테, 파이 뒤로 가세요, 지금. 안녕하세요. 저 머리카, 머리 좀 잘라주세요.
어, 응.
여기 앉으면 되는 거죠.
응.
머리카락을 풀어야 될 것 같은데 해야지.
머리카락을 풀어야 될 것 같은데.
괜찮아요. 그냥 하세요. 싹둑, 싹둑, 싹둑. 두둥. 더 잘라주세요.
싹둑, 싹둑, 싹둑.
두둥.
싹.
더 잘라주세요.
뭐?
싹둑, 싹둑, 싹둑.
싹둑, 싹.
등. 머리 더 잘라주세요. 머리, 머리. 잠깐만.
잠깐만.
음,
왜 그러니?
머리 더 잘라주세요. 여러분 어떤 내용인지 아셨어요? 눈치챈 분도 있었지만 지금 이게 제가 처음으로 영상을 찍는 거여서 뭔가 무섭긴 안 무서워요. 그래서 하나도 제가 영상 편집을 할 거여서 자 그러면은 얘, 자 해설을 알려드릴게요. 얘네가 이, 아니 있었던 이야기라고 했잖아요. 지금 다시 이렇게 해서 아까처럼 있었던 이야기인데 자 해볼게요. 먼저 끝부분. 으아! 뭐야, 겁나 소름 돋아! 니네 이 내용 무슨 이야기인지 알고 있어? 다 모름. 아니, 이 내용은 어떤 여자아이가 있어, 머리 긴 여자아이가 있었다고 했잖아. 그 여자아이가 그 여자아이가 머리카락을 자르고 싶은 게 아니라 머리를 자르고 싶은 거예요. 자기 머리! 잔인하지 않아! 너무 잔인해, 너무! 그니까 머리카락이 아니라 머리, 방금 들었을 때 머리 잘라주세요, 머리 잘라주세요 이랬잖아. 머리카락이 아니라! 무섭지? 근데 다음, 다음 건 더 무서울지도 몰라.
야야야, 걔 미친 거 아니야?
응. 아이! 그니까 머리 잘라달라는 거야. 그럼 여기를 끼익하라는 거지. 으아, 개소름 돋아! 소름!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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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이 상황은 뭐지? 여러분 재밌었어요? 너무, 이거 너무 안 무섭고 처음을, 처음으로 찍은 거여서 너무 못 찍은 것 같아요. 영상 편집도 너무 흔들리고 그래가지고 편집을 할 거예요.
빠빠요.
에이포! 두 번째 영상도 있으니까 그것도 봐, 봐주세요. 그러면 여러분 이, 나중에 봐요. 안녕.
여기는 무서운 게 아니라 웃긴 것 같아요.
소름.
아직도 영상 찍고 있냐?
예. 어, 저희 동생이에요. 말, 말이 너무 저래요. 이번에는 너무 소름 돋지 않게 했는데요. 조금 있다가는 더 소름 돋게 해줄게요. 그러면은 안녕!